안녕하세요, 우리 민호특공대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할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장민호 님이 결혼식 직전 드디어 신부를 공식적으로 공개한 순간이 포착된 것인데요. 모두가 숨죽여 기다리던 그 감동의 찰나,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아래는 자연스럽고 완성도 있게 다듬고 감정선과 묘사를 강화하며 삼 분 분량으로 확장한 한국어 본문입니다. 지시하신 대로 설명 없이 본문만 제공합니다. 장민호가 결혼식 직전 마지막 순간에 드디어 신부를 공개했습니다. 오늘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고 재능 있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인 장민호의 결혼식장은 그야말로 뜨거운 관심과 기대 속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세심하고 낭만적으로 준비된 그의 결혼식이었지만 단 한 가지, 모두가 가장 궁금해하던 신부의 정체만큼은 끝까지 베일에 쌓여 있었습니다. 팬들은 물론 초대된 지인들까지도 과연 누구일까라는 추측을 이어갔지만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 신비로움은 오히려 결혼식의 분위기를 더 특별하게 만들었고 시간이 흐를수록 궁금증은 커져만 갔습니다. 결혼식이 막 시작되려던 순간 장민호는 단단한 표정으로 연단 위에 올랐습니다. 그는 자신을 오랫동안 응원해준 가족, 친구, 그리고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하며 차분하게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예상치 못한 특별한 순간이 곧 찾아왔습니다. 그는 말을 멈추고 잠시 호흡을 고른 뒤 결혼식장 한편에 서 있는 신부를 향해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짧은 순간 식장 전체가 숨을 죽인 듯 고요해졌고 이윽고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향했습니다. 장민호는 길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바라보며 지은 따뜻한 미소와 깊은 눈빛은 어떤 말보다 더 큰 감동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신부를 공식적으로 소개했습니다. 그녀는 화려하지 않지만 고요하게 빛나는 아름다움을 가진 여성으로 장민호 곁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무대 위 스타와는 달리 사적인 삶에서는 진정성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온 장민호는 유명인보다 자신을 깊이 이해해주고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선택했습니다. 신부는 연예인은 아니지만 오랫동안 장민호 곁을 지켜온 든든한 동반자였습니다. 그녀는 그의 삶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사람이며 함께 걸어갈 인생의 길을 기꺼이 선택한 소중한 파트너였습니다. 이 발표가 끝나는 순간 식장에는 따뜻한 감동의 물결이 퍼졌습니다. 장민호가 찾았던 사랑은 화려한 무대처럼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깊이 공감하는 관계라는 사실을 모두에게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충격과 감동 속에서 벅찬 축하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드디어 진짜 사랑을 찾았군요. 행복하세요. 두 사람의 앞날을 응원합니다라는 글이 빠르게 올라왔고 많은 이들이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했습니다. 결혼식의 마지막 순간 두 사람은 서로에게 평생의 약속을 전했습니다. 그 장면은 단순한 결혼을 넘어 함께 삶을 걸어가기로 한 두 영혼의 깊은 결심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두 사람 앞에는 사랑과 신뢰로 가득한 새로운 여정이 펼쳐질 것입니다. 따뜻하고 진심 어린 공개 선언을 통해 장민호는 사랑이란 단지 로맨틱한 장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깊은 연결과 진정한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모든 이들에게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감동의 순간은 장민호 자신뿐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을 소중한 기억이 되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